Dr. Choi's Life Saving English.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막힌 영어 뚫어주는 최박사 생살영어입니다. 동명사입니다. 네 번째 시간인가요? 오늘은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가 오는 경우. 전치사 다음에는 동명사가 와야 됩니다. 전치사 다음에 부정사 올 수 없습니다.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 이때 동명사를 전치사의 목적어다. 예수님은 하나님이다 라는 말씀을 통해서 이 문법을 한번 새겨보겠습니다.
How did this man get such learning without having studied? Jesus answered, "My teaching is not my own. It comes from him who sent me." John 7:15-16.
John 7, 15-16 요한복음 7장 15절에서 16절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것은 유대인과 예수님의 대화예요. Jesus answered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유대인의 질문 중에서 오늘의 초점입니다. Without having studied. 들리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How did this man get such learning without having studied? Jesus answered, "My teaching is not my own. It comes from him who sent me." John 7:15-16.
네, 요한복음 7장 15절에서 16절 본문 보면서 한번 확인하면서 들어보시겠습니다.
How did this man get such learning without having studied? Jesus answered, "My teaching is not my own. It comes from him who sent me." John 7:15-16.
그렇습니다. 오늘의 초점은 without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를 반드시 써야 되겠죠. 근데 이 동명사 꼴은 그냥 단순하게 동사의 원형에다 ing가 아니라 having pp 이런 꼴이네요. 이걸 완료 동명사라 그럽니다. 별거 아니에요. Having pp를 쓸 때는 요 본동사 시제 과거보다 앞섰을 때 having pp를 쓰는 거예요. 조금 이따 한번 다시 살펴보시도록 하고, How did this man get such learning without having studied? 누가? 유대인이. 유대인들이 물은 겁니다. 예수에게. 예수님께. 유대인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야, 이 사람 배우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글을 아느냐. 깜짝 놀란 거예요. 배우지도 않는데 어떻게 글을 알지? 이 글이라는 건 이제 성전에서 유창하게 설교하는 거. 그것을 그냥 글을 알지. 이렇게 우리말로 번역했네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answered, my teaching is not my own. 내가 가르치는 것은 내 자신의 것이 아니다. It comes from him who sent me. 그것은 나를 보낸 이로부터 온 것이다. 즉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다. 즉 예수가 하나님이다. 이런 뜻이겠죠. 깊이 들어가게 되면 요한복음 7장 15절에서 16절 말씀인데 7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명절이 됐어요. 어떤 명절이냐면 초막절, 초막절. 아하. 초막절을 장막절이라고도 그래요. Feast of Tabernacles. 이 초막절, 장막절. 조상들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헤매던 그것을 기리기 위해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7일 동안 들판에다가 초막을 짓고 옛 선조들의 고생을 한번 새겨보는 거, 이런 명절이죠. 우리로 말하면, 절기로 말하면 추석 정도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Feast of Ingatherings, ingather, 다 긁어 모으는 거죠. 그러니까 수확된 모든 농산물들을 긁어 모으는 축제다. 그래서 수장절이라고도 해요. 어쨌간에 이 초막절 명절을 맞아서 예수님께서는 성전에 가시지 않고 유대 지방 예루살렘 성전에 가시지 않고 갈릴리에 머물러 있어요. 숨어 지내다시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되면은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것을 예수께서 아셨죠. 그래서 갈릴리 지방에 이제 혼자서 은밀히 다니시는데 예수의 동생들이 있습니다. 예수의 동생들, 예수님 살았을 때는 안 믿었어요. 예수의 바로 밑 동생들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 남동생이 4명입니다. 그 다음에 또 누이 동생들도 있어요. 이 친구들이 빈정거리는 겁니다. 공적으로 사람 앞에 드러나서 활동을 해야지 왜 이렇게 갈릴리 지방에 있느냐, 뭐 이런 식으로 빈정거린 거죠. 그리고 예수의 동생들은 이제 명절을 쇠기 위해서 성전, 예루살렘 성전으로 이제 순례를, 순방을 간 거예요. 그러던 와중에 예수께서 혼자서 은밀히 이제 갈릴리를 떠나서 유대 지방 예루살렘 성전으로 이제 간 것이죠. 가가지고서는 예수께서 설교를 하기 시작했어요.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유대인, 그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이걸 보고 깜짝 놀란 거죠. How did this man get such learning without having studied? 이때 유대인인 것은 갈릴리 지방에서 온 유대인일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집안 사정을 속속들이 다 아는 거예요. 동생, 남동생 4명 있고 또 누이 동생도 있는데 아버지가 목수고 어머니가 마리아야. 그런데 배우지를 않았는데 어떻게 저렇게 글을 알지? 유창하게 저렇게 설교를 할 수 있지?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언어학적으로 보면 전혀 배운 일이 없어요. 예수께서 뭐 형제들도 그렇게 많고 그런데 어디서 뭐 과외했겠습니까? 전혀 그럴 형편이 안 되는 거죠. 형편으로도 보고 그 다음에 또 저 갈릴리 촌구석에서 당당하게 예루살렘 성전에 나타나서 명절 때 가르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Begin to teach. 깜짝 놀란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My teaching is not my own. It comes from Him who sent me. 나를 보낸 이로부터 온 것이다. 나의 가르침은 무슨 이게 배워서 되는 것이 아니다. 나는 하나님이다. 선포하시는 겁니다. 참고적으로 초막절, 이게 이제 세 번째 명절 정도 되는 거죠. 첫 번째 명절 유월절. 네.
Passover. 여러분 잘 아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명절이 이제 Feast of Weeks. 이게 77절, 77절. 그 다음에 세 번째 오늘 이 Feast of Tabernacles, 초막절 명절 때 벌어지는 일들이에요. At the temple courts, 성전에서 이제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유대인과 예수님의 대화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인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었어요. 예수님의 집안 사정 다 알고 갈릴리 그 저 총구석에서 있는 분이 전혀 배울 리가 없는데 배우지 않고서도 어떻게 그렇게 글을 알 수 있느냐? 예수님이 사용하신 언어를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뭐 이런 것을 연구한 건 아니지만 성경에 근거해서 제 나름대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람어, 이거 아람어는요, 옛 시리아, 즉 앗수르 제국, 앗수르 제국에서 쓰던 언어가 계속 퍼지고 사라지지 않고 예수님 활동 당시 갈릴리 지역에서 쓰던 언어가 되는 거죠. 일상에서 그러니까 아람어를 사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대화할 때 아까 그 요한복음 7장 15절에서 16절 조금 전에서 봤다시피 How did this man get such learning without having studied? 배우지도 않고 어떻게 글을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는 거죠. My teaching is not my own. It comes from him who sent me. 전부 다 아람어로 하셨을 거예요. 아람어로 대화를 주고받은 겁니다. 그 다음에 이 히브리어는요, 이 구약 성경하고 예수님 시대하고 거리가 한 400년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 히브리어는 예수님 시대에 이미 이제 사어, 죽은 언어가 됐어요. 일상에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문자 언어로만 존재합니다. 이 문자 언어, 즉 성경에만 히브리어로 기록되어 있는 거죠. 히브리어는 읽어주는 사람이 없으면 읽을 수가 없는 겁니다. 자음으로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히브리어는. 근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성경을 읽으시는데 누가복음 4장 18절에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갈릴리 지방을 사역하시다가 나사렛에 이제 들린 거예요. 나사렛, 예수님께서 자라난 나사렛에서 들렸는데 그때가 마침 안식일입니다. 근데 안식일에서 회당에 들어가서 이제 성경을 읽으시는데 시중 드는 친구가 성경책을 갖다 주는데 이사야서 61장 1절에서 2절을 읽으시는 거예요. 히브리어로 기록된 성경이죠, 물론. 죽은 언어예요. 문자 언어로만 존재하는 히브리어. 읽을 수도 없어요. 자음자만 됐기 때문에 이것을 거침없이 읽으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헬라어는요, 예를 들면 갈릴리 지방의 가버나움 이방인 백부장, 백부장 그러면 이게 이방인 아닙니까? 로마에서 파견된 군인이죠. 100명 거느리는 대장이에요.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백부장은 이방인이죠. 백부장은 아람어를 할 수가 없을 거예요. 그때 당시 상황으로 봐서. 이 헬라어라는 걸 로마 제국이 쓰는 공용어입니다. 지금 세계어, 영어와 똑같이 로마 시대에는 헬라어가 영어예요.
그러니까 이방인들은 전부 다 헬라어를 사용했을 거예요. 근데 이방인의 백부장 하인이 나병에 걸려서 죽으려고 그러는데 이것을 고쳐달라고 사정사정하니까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에서 이 백부장만한 믿음을 가진 이가 없다 하면서 고쳐주시는 거예요. 이때 백부장과의 대화는 헬라어로 했을 거다. 그럴 거 아닙니까? 이방인 백부장은 아람어를 사용하지 못했을 거고 그때 공용어 헬라어를 썼을 거 아니에요? 라틴어입니다. 빌라도 법정에서 재판을 받아요. 총독 빌라도, Governor 빌라도가 이렇게 묻는 거예요. Are you the king of the Jews? 유대인의 왕이냐 네가? 그러니까 Yes, it is, as you say. 네가 말한 대로 나는 유대의 왕이다. 이 대화를 뭘로 했냐 이거예요. 어떤 언어로 했냐 이거예요. 아람어, 히브리어, 헬라어 아니고 라틴어. 본디오 빌라도는 로마 사람이기 때문에 라틴어로 이 대화를 했을 거다. 그러면 대답도 주고받는 대화도 전부 다 라틴어로 했을 거다. 이렇게 미루어 볼 때 그때 당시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기 때문에 육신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났기 때문에 인간으로 왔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시간과 공간의 제약의 범위 내에서 사용되던 언어는 다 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되면 예수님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영어를 조금 공부해 보면 압니다. 영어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사실. 뭐 간단한 회화야 조금 뭐 이렇게 쉽게 된다 손치지만 이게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영어는 듣기, 쓰기, 말하기, 읽기 전부 다 또 독립된 분야로서 존재하는 것 같고 서로의 연관성도 뭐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시사 영어 다르고 성경 영어 다르고 또 뭐 소설 영어 다르고 시 영어 다르고 이게 전부 다 분야마다 다 달라요. 뭐 조금 잘한다는 거 이거 참 보통 문제가 아니죠. 외국어 하나 배우는데도 이렇게 힘이 드는데 이 네 가지 언어를 자유자재로 구사하는 거 이건 불가능한 거예요. 그때 당시에 뭐 과외가 있었겠어요? 예수님 사정에서. 예수님 뭐 과외를 하시겠어요? 전혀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언어를 다 구사하고 듣고 말하고 쓸 수 있으셨다. 이런 결론에 도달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이다 라는 제목을 저는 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사용하신 언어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은 기도할 때 중국 사람들은 중국말로, 저기 뭐 인도 사람들은 힌디어로, 또 영어권 사람들은 영어로, 우리나라 사람들은 우리말로 하겠죠. 뭐 또 우크라이나 사람들은 우크라이나로. 예수님 하나님 하늘나라에서 다 알아들으시고 각각의 언어로 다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전지전능하다는 말이 바로 그때 쓰인 겁니다. Almighty.
이 전지전능하다. 이 일자 하나 없는 것 같으네. 예수님은 하나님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하나님이기 때문에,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이 언어를 자유자재로 다 구사할 수 있는 거죠. 이 언어를 만든 사람들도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제 오늘 동명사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가 오는 경우를 대표적인 예문 한 두 개를 살펴보겠습니다. 말씀 자체도 아주 여러분 유명한 말씀 드리고, 또 시험 얘기해서 죄송합니다만 from 전치사 다음에 이거 알맞는 동사의 꼴을 집어넣으시오. Hearing 답입니다. To hear 안 되고 동사원형 hear 안 되죠. 그러니까 사실 성경 영어를 열심히 하면 토익이나 수능 이거 큰 도움을 얻는데 사람들이 잘 몰라요. 이건 무슨 뭐 예수나 믿으라 그러는 그런 거 같고, 전혀 아니죠. 영어 공부의 핵심입니다. 사실은. Consequently, faith comes from hearing the message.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 로마서 10장 17절입니다. 믿음이란 뭐냐? 믿음은 메시지를 듣는 거로부터 온답니다. 즉, 그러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이렇게 우리가 번역돼 있죠. 우리말 성경을 이제 그렇게 해서 외우고 있었지 않습니까? 우리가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데, the message is heard, 이 들음에서 나는 이 들음, 요걸 들음. 들음은 어디서 오느냐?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다. 이게 새기면 새길수록 아주 깊은 맛이 있는 거죠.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근데 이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다. Consequently, faith comes from hearing the message, and the message is heard through the word of Christ. Romans 10:17. 로마서 10장 17절입니다. 오늘의 초점은 faith comes from 전치사니까 hearing 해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Hearing the message. 두 번째 예문입니다. Let us not become weary in doing good. Not become weary. 지치지 말다. 이런 얘기죠. 선한 행동을, 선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지치지 않도록 합시다. 지치지 말도록 합시다. 이 선한 일을 하는 거, 뭐 저는 선한 일을 하는 것도 사실은 없는 것 같지만은 이게 지치기 쉽죠. 선한 일을 하는 거 밑도 끝도 없어요, 사실은. 우크라이나 사람들 도와줄 때 이거 밑도 끝도 없어요. 언제 저 러시아의 푸틴 저놈이 전쟁을 그만둔다고 마음을 먹겠습니까? 계속 도와줘야 돼. 근데 이 선한 일을 행하는데 지치기 쉬우니까 지금 이 갈라디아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선한 일을 행하는 데 있어서 지치지 말도록 합시다. 부정사의 부정이니까 이게 let 사역동사, 목적어 to 없는 원형 부정사, 부정사의 부정 not 붙였어요. 그러니까 선한 일을 하는데 지치지 말도록 합시다. 왜냐하게 되면 내가 이유를 한번 들어줄게. 이제 사도 바울 이렇게 얘기합니다. At the proper time, 적당한 시기가 됐을 때는 We will reap harvest. 반드시 수확을 거두게 마련이다. 단 조건이 있는데 if we do not give up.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즉 이것은 지치지 않는다면이랑 비슷한 말이에요. 지치면 포기하는 거니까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적당한 때가 오면은 수확을 거둘 거야. 결실을 거둘 거야. 피곤해 지친 여러분들, 선한 행동을 할 때 피곤해 지친 말씀, 여러분들 이 말씀이 큰 위로가 되죠. Let us not become weary in 전치사니까 do가 아니라 doing good. 왜냐하면 되면 for at the proper time you will reap harvest if you do not give up. If you do not give up. 자꾸 이 새겨보면 참 새겨볼수록 말씀도 은혜가 되고 문법, 이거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 완전 끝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 목적어, 전치사가 다음엔 동명사가 와야 되고 이때 동명사를 문법적으로 굳이 말한다면 동사의 목적이 아니라 전치사의 목적어다, 이런 얘기예요. 예문 들어갑니다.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글을 아느냐? 유대인이 이렇게 질문하는 거죠. 야, 참 기가 막힐 노릇이다. 어떻게 저 갈릴리 요셉, 아버지가 요셉이고 어머니가 마리아고 형제도 그렇게 많고 내가 자라온 환경을 다 뻔히 아는데 어떻게 배우지 않고 저렇게 글을 알 수 있지? 예수께서 대답하니 이것은 내 교훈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다. How did this man get such learning without having studied? 완료 동명사. 이게 지금 설교하는 거, 글을 배운 거보다 공부한 게 앞서야 되니까 공부해야지 지금 글을 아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공부하지도 않았는데, 옛날에 공부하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저렇게 글을 알지? 이 글을 안다는 의미는 유창하게 저렇게 설교를 할 수 있을까? 성전에서 이런 의미겠죠. Jesus answered, My teaching is not my own. It comes from him who sent me. 나를 보낸 이로부터 말미암은 것이다. 나는 즉 하나님이다. 성자 하나님이다를 선포하는 순간입니다. 요 대화, 유대인과 예수님과의 대화는 아마 아람어로 했을 거예요. 아마가 아니라 거의 틀림없을 겁니다. 아람어로 하셨을 거예요. 오늘은 예수님께서 사용하신 언어가 4개씩이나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예수님은 하나님이다 이겁니다. 말씀 한번 새겨보겠습니다. 천천히. How did this man get such learning without having studied? Jesus answered, My teaching is not my own. It comes from him who sent me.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다. 초막절 성전에서 유대인과 예수님과의 대화를 한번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How did this man get such learning without having studied?
Jesus answered, "My teaching is not my own. It comes from him who sent me." 나를 보낸 이의 것이다. 한번 다시 천천히, 천천히가 아니라 normal speed로 하면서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How did this man get such learning without having studied? Jesus answered, "My teaching is not my own. It comes from him who sent me." 오늘 말씀, 두서없는 말씀 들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터치, 좋아요 터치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See you next time. Goodbye.
Dr. Choi's Life Saving English.